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잠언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십일 절 말씀이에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의견 충돌이라는 것을 만날 때가 있죠. 대화하다 보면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격렬한 토론이 벌어지죠. 네가 맞냐, 내가 맞냐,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이것이 격렬해지다 보면 서로 말이 언행이 막 격해져요. 그러다 보면 싸움이 벌어지고 분노가 생기고 관계가 틀어질 때가 많죠. 그런 일들을 많이 겪어봤을 거예요. 그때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 무슨 말이에요? 한 사람은 아무리 강력하게 대화를 요청하고 센 말을 해도 유순하게 대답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부드럽게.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중요하지 않아. <clears throat> 사람들이 격렬하게 토론할 때는 그 언성을 높이거나 말을 거칠게 하면 그 자체 때문에 화가 나. 그래서 또 여기서 또 거칠게 나가는 거예요. 그게 싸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누가 거칠게 나오면 유순하게 대답하라. 성도라면 부드러운 대답으로, 유순한 대답으로 그 싸움을 멈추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항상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데, 특별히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성도들은 항상 부드러운 말을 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예요. 삼 절 말씀 볼게요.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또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눈을 항상 의식하며 사는 거예요. 성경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악인만 보는 것도 아니고 의인만 보는 것도 아니에요. 의인과 악인을 함께 같이 보고 있어. 이것을 의식하며 살아야 돼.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순간 우리 마음 가운데 도덕성이 느슨해져요. 양심이 느슨해져. 그래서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사람의 눈만 바라보니까 어 아무도 없네 하고 내 맘대로 살고 내 맘대로 살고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 깨닫게 되면서 큰일 났구나 라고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것도 감사하지, 깨닫게 되는 것도 감사하지, 깨닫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비일비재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어떤 신앙이냐? 코람데오의 신앙이에요. 코람데오는 하나님 내가 당신 앞에 있습니다 라는 신앙의 표현이에요. 그런 사상과 생각을 갖고 늘 사는 거야.
여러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그래서 늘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누구냐? 지혜로운 자다. 그런 사람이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팔 절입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제사가 나오고 기도가 나와요. 기도는요, 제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뭡니까? 제사가 중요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놀라운 표현을 해요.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대. 그런데 의인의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냥 기뻐하신대, 하나님이. 무슨 말이겠어요? 악인이 어떻게 제사를 지내요? 악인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길 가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요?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누구냐면 성도들 가운데에 아까 말씀드린 건데 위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내 맘대로 살고 죄짓고 살다가 주일만 되면 거룩한 모양을 하고 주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어. 그런 사람들, 죄 지을 것 다 짓고 내 맘대로 살다가 주일 되니까 아, 주일은 지켜야지 하고 종교성을 갖고 신앙심이 아니라 종교심을 갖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람들은 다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예배는 하나님이 안 받는다라는 거예요. 가인의 예배를 안 받은 것처럼 안 받는다. 여러분, 예배라고 해서 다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안 받으시는 예배가 있어. 중요한 건 내가 예배 드리기 전에 내가 일주일의 삶을 어떻게 살았는가를 뒤돌아보셔야 돼. 그리고 죄가 생각나거든 회개하고 정결해지고 돌아오셔야 돼. 가능하면 항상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러지 못했을지라도 주일 앞전에 두면 늘 삶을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셔야 하나님의 그 예배를 받으시지 않겠어요? 오늘도 악인의 예배가 아니라 의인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자, 기쁨의 원인이 나와요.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원인이 어디 있느냐? 마음의 즐거움이 얼굴을 빛나게 한다. 또 마음의 근심이 심령을 상하게 한다. 내가 즐겁냐, 기쁘냐, 감사하냐의 차이는 내 마음가짐의 차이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기뻐하느냐 슬퍼하느냐가 결정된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이 있으면 내가 언제나 기뻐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성도는 그러므로 감사한 삶을 살아야 돼. 주신 것에 감사, 주시지 않은 것도 감사, 주시지 않은 것은 나중에 주실 것도 감사, 기대하며 감사. 아니 어쩌면 안 주신 이유가 있으니까 그것도 감사. 늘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기쁨이 솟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지혜로운 자처럼 늘 감사하게 하시고 지혜로운 자처럼 늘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